My name is Ki Kim and here I am at 3Pro TV. I'm glad to be here. 자, 오늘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라디오로 공부할 때 많이 들었거든요. 네.
네.
어떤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들었는지.
잘 때.
사실은 언택트 요것도 콩글리시죠? 네.
콩글리시라기보다 저는 이제 그냥 영어에도 신조어라고 생각을 해요. 초기에 왜 K 방역하고 외국에 많이 나갔을 때는 온택트가 아니라 언택트라고 제일 많이 나갔었죠.
맞아요. 언택트.
네.
이제는 뭐 K 콩글리시에서 외국인들이 그걸 받아들이는 그런 문화가.
네, 맞아요.
네, 직장인들이 말하는 방법 그리고 프레젠테이션 하는 방법에서 우리가 조금 더 효율적으로 그리고 재밌게 흥미롭게 말하는 방법을 배워보는 English PT 시간입니다. 그레이쌤과 함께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리고 오늘 이제 요런 부분을 전문적으로 아주 콕 집어서 실무적으로 짚어주실 권위자를 또 모셨습니다. 김기현 <laughs> 키킴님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My name is Ki Kim and here I am at 3Pro TV. I'm glad to be here. 자, 오늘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하는 것만 들어도 압도가 되네.
네, 전문가죠. 저 라디오로 공부할 때 많이 들었거든요. 키킴 라디오 뉴스 하시는 거.
라디오 뉴스
네.
네.
어떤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들었는지 물어볼까요?
저요 그냥 잘 때.
잘 때.
자기 전에 카카오 얘기해도 되죠?
네.
<laughs>
카카오 뭐 저희 광고 들어오면 좋죠.
네, 헤이 카카오 하고 영어 뉴스 틀어줘 그러면은 This is Kikim 하고 저 자고 통역해보고 머리로 저는 일할 때 계속 듣고 말하고를 해야 되니까 예, 감을 잃지 않으려고 네.
네. 전문가가 배우는 전문가. 와. 아니 실제로 아리랑 TV에도 나오시고 약력을 조금 설명을 해주시면 혹시나 모르시는 시청자분들이 계시니까.
네. 네, 지금 저는 현재 아리랑 TV에서 17년째 2005년부터 방송을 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아리랑 TV에서 뉴스, 영어 뉴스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제가 진행하던 프로는 코로나 때문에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네, 라디오로만 네, 얼굴을 <laughs> 목소리를 전달해드리고 있어요.
<laughs> 예. 저희가 정말 따뜻한 프로그램인 게 실직자도 이렇게 하나하나 다 <laughs> 챙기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일단 해봐야 될 거는 English PT라고 해서 그 말하는 방법, 특히나 이제 해외에서는 유명한 스피치 그리고 되게 좋은 스피커들이 있잖아요.
네. 네.
가끔씩 보면 진짜 와 이런 단어나 아니면 이런 제스처나 이런 거 하는 거 되게 감명받을 때가 많은데 그거 우리가 이제 직장인분들이 가져와서 PT에 실제로 써먹으면 굉장히 효율적이겠다.
맞습니다.
이걸 가르쳐주는 사람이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네. 그래서 사실은 보면 옛날부터 저도 이제 최근에 한 3년 전부터 제 회사를 따로 설립을 했어요. 뭘 했냐면 코로나 시대가 시작되고 나서부터 온라인으로 지금 저희가 하는 것처럼 뭐 유튜브니 아니면 다른 플랫폼을 통해서 영어로 무언가 전달을 해야 되는 경우들이 많은데 많은 분들이 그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는 경우가 많고 또 카메라 앞에서 어떤 식으로 얘기해야 되는지 어떤 표현을 써야 되는지 하는지 모르는 경우들이 많아서 이제 저희가 장기 프로젝트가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예.
네, 이게 100명 있으면 100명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오늘은 그래서 굉장히 기본이 되는 영어 스피치가 어떤 식으로 변화되어 왔는지 그 트렌드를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좀 전반적으로 일단 트렌드를 좀 짚어보고 큰 그림을 그려보면서 시작을 해볼게요.
네. 네.
한번 들어가 볼까요, 본격적으로? 자, English PT 트렌드의 변화입니다.
네, 첫 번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웅변 혹시 아세요?
웅변 학교에서 고등학교 때
네.
네.
많이 했었죠.
하셨어요, 고등학교 때?
그럼요.
아, 진짜요?
저는 웅변 세대 아닌데. <laughs>
<laughs> 저도 초등학교 때 끝났는데?
얼마나 차이 난다고. 아, 저는 해외에서 나왔는데
초등학교 때. 아, 아.
아,
중고등학교 때 이제 교양 과목으로 필수 과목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다 외웠다고 생각을 하고 나갔는데
어.
음,
갑자기 나갔는데 그때 처음이야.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머릿속이 하얘지는 거야.
음, 어,
아무 생각이 안 나는 거야. 그랬던 아픈 트라우마가 있습니다.
음,
이거 있잖아요. 이연사 이렇게 외칩니다. 뭐 이렇게 하는 마무리를 꼭 하는 그게 웅변이었다면 이제 요새는 테드라 해서 말하는 방식이 좀 바뀌었죠.
아, 네네. 음.
그런 식으로 해서 예전에는 주입식, 압박식으로 막 강조를 했어요.
음,
한 사람이 나와서 모든 걸 다 이야기하고 모든 걸 다 강조하는 그런 거에서 좀 부드럽게 설득하는 방식으로 좀 바뀌게 됐고, 옛날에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명한 분들 나왔잖아요.
음.
한 명이 나와서 모든 걸 다 진행했어요. 그래서 특히 그 사과사만 보더라도 스티브 잡스 예전에 나와서 다 진행했었죠. 2007년에 처음 아이폰 뭐 런칭했을 때도. 근데 지금은 팀쿡 그분이 나와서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오프닝만 하고 나머지는 실무자들이 다 한 명씩 나와서 각자 뭐 컴퓨터 엔지니어 칩 개발한 사람, 칩 개발한 사람, 디자이너는 디자이너 이렇게 다 따로따로 나와서 하는.
음. 어.
그래서 애플 같은 경우는 제가 진짜 놀랐던 게 뭐냐면 아까 예전에 왜 그런 거 있었잖아요.
음.
뭐 알라딘 같은 경우도 옛날 만화 영화 나왔을 때는 문제가 안 됐던 것들이 실사화되면서 뭐 여성평등이라든가 뭐 사회적 가치 이런 거 다 부과를 시키잖아요.
아. 맞아요.
그래서 애플 같은 경우는 그걸 되게 신경을 많이 썼어요. 그래서 different human race, different ethical backgrounds, different culture, 그리고 뭐 장애인분들부터 시작해갖고 그 직책에 상관없이 모든 분들을 다 아우르는 그런 프레젠테이션을 하고 있죠.
음. Culture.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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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요즘 트렌드는 약간 minority랑 그런 ethnicity를 다 같이 생각해가지고 좀 고민해서 스피치를 짠다 이렇게 봐는 게 옳겠 굉장히 많이.
굉장히 많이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제가 나중에도 말씀드리겠지만 어쨌든 공감이에요.
음.
우리가 지금 English PT 할 때도
음.
청취자들 아니면 시청자분들이 이걸 보고 아, 나 저거 필요해 한 걸 알아야 우리가 그걸 전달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 게 일단 중요하고 사실 이 한 분 한 분 몇 명이 들어보면 스티브 잡스가 옛날 2007년에 처음 아이폰 3를 제일 처음 발표했었을 때는 혼자 다 했어요. 진짜 그 큰 무대 혼자 올라가가지고 뭐 Are you getting it? Phone, smart devices, MP3 player 막 이러면서 되게 연기하듯이 여러 가지를 했다라면 이분도 나중에 트렌드가 바뀐 걸 감지를 했나 봐요.
오.
어느 한 대학교, 미국 유수 대학교의 그 졸업식 연설에서 자기는 대학교를 졸업을 못했다. 그러면서 자기의 어렸을 때 과정사를 낱낱 이렇게 되게 담담하게 얘기해요. 그리고 끝날 때도 막 iPhone 3 이렇게 한 게 아니라 Stay hungry, stay foolish. 되게 딱 예.
Stay hungry, stay foolish.
그렇죠. 항상 배고파, 항상 갈구해라. 그리고 stay foolish. 항상 바보처럼 있어라. 역으로 얘기하면 항상 질문을 던져라. 요런 것들. 예.
그래서 공감대 형성하고 그리고 좀 자연스럽게 스토리텔링을 하는 그런 트렌드가 있다.
네. 그렇죠.
스토리텔링 방식 하면은 또 오프라 윈프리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오프라 윈프리는 뭐 자타 공인하는 지상 최고의 MC이자 진행자이기도 한데요. 이분도 마찬가지예요. 이분도 그 TV 쇼에서는 막 와 하면서 이렇게 막 관중들이 이끌잖아요.
네.
근데 마지막 가서는 되게 바뀌었고 이걸 지금 딱 제가 생각난 거죠. 가장 비슷하게 트렌드 변화를 얘기해 준 게 무한도전입니다.
무한도전?
네. 2007년, 8년 요때쯤 나왔던 무한도전에서 유재석 씨가 어떻게 진행했냐면 되게 호들갑스럽게 진행했어요. 그러니까 막 이러면서 자, 우리 저희 그 모자란 여섯 명들 맞춰서 막 이렇게 해서 여러분 안녕하세요, 무한도전 막 이런 식으로 했다라면 지금은 그 뭐 놀면 뭐하니도 비슷합니다만 할 때 무한도전하고서 지난주 어떻게 지내셨어요? 그러니까 그 트렌드가 진행하는 게 바뀌었잖아요. 그거랑 똑같아요. 미국도 다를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바뀌었는데 유일하게 역행하는 게 이 사람입니다.
일론 머스크?
네. 일론 머스크.
아, 그래요?
He knows his genius. He 그냥 자기가 잘난 걸 알고 있는 분이라 예, 저분만 좀 역행을 하시죠.
저분은 좀 호들갑 떨어도 되지 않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면 내가 일론 머스크 아니면 토니 스타크 아이언맨은 실제로 일론 머스크를 모델로 해서 했죠.
저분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서 이 둘은 사실 영화에서도 그렇고 실제로도 그렇지만 자기가 최고인 걸 알고 있어요. 나르시시즘의 극치를 달리고 있는 분이라. 근데 이제 회사원분들이나 아니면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지만 이거를 얘네를 따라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얘네는 자기가 잘난 거 알기 때문에 표현 자체도 뭐 이건 이런 게 많은데 반해서 이제 일개 사원이 사장님 앞에서 그 보고를 하는데
그래요?
Attitude가
뭐 알죠? 이럴 수는 없잖아요.
아, 얘네들은 또 지네가 사장이잖아요.
그것도 그렇죠.
본인들이 사장이에요.
그것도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이제 가르치는 듯한 느낌보다 그러니까 듣고 있으면 내가 이거 강의를 듣고 있다. 제가 지금 얘기하는 것처럼 강의를 듣고 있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뭔가 친근하게 친구처럼 전해주는 그러니까 이런 거 핸드폰도 예를 들어서 핸드폰 이 저걸 설치를 하잖아요. 옛날에는 이걸 가지고 되게 막 멋진 핸드폰이 나왔어요 했는데 요새는 나 이거 I got a new phone, check that 이런 거 이런 식으로 느낌이 좀 바뀌었어요.
좀 humble하고 좀 스토리텔링을 약간 daily talk
네.
음,
약간 느낌으로 그런 식으로 PT하고 프레젠테이션하고 얘기하는 게 좀 트렌드다.
네. 그게 이제 다음 거에서 나오는데 이번에는 일단 코로나 전과 후를 좀 비교해 보면요.
네.
우리가 코로나 전이었으면 이런 좋은 프로그램이 있으면 진짜 대강당에서 학부형들 아니면 직원들 모아다 놓고 세미나 하거나 이랬을 거잖아요.
맞아요.
근데 요새는 다 유튜브 온라인 프리미어예요.
음.
그래서 이제 사장님들 특히 옛날에는 press conference 하면 사람들 앞에서 막 이렇게 인터뷰하고 이런 거 익숙해졌던 분들이 카메라 이제 막 지금도 세네 개 있지만 광고 찍듯이 카메라 앞에 놓고 그걸 보면서 친근하게 대화를 해봐라고 하면 할 수 있는 분이 진짜 아무도 없습니다.
네.
거의 없어요. 저는 국제 행사 같은 거 진행하러 많이 가거든요.
거의 맞아요.
MC로. 그러면 다 이런 의자, 서재 같은 데 앉아서 눈 여기까지만 보이고 이렇게 해서 막 말씀하시는. 근데 그거 다 통역도 나가고 국제 행사인데 그런 방식으로 하시는 분이 70% 이상이에요.
그렇죠. 맞아요.
네, 막 교수님, 뭐 대표님 막 다 그런 자리에 계시는 분들도 delivery가 그렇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영상 같은 경우도 사실 보면은 영상 찍을 때 우리는 이제 방송하시는 분들은 대충 자기가 어떻게 나올지 아니까 자세 잡을 때도 시선도 이게 처리가 되잖아요.
음.
근데 그분들은 이게 컨퍼런스 할 때 이제 라이브 스피치를 시켜보면 대략적인 이제 그 버릇들이 나옵니다.
네.
특히 이제 영어를 좀 하시는 분들이 그게 더 심해요.
그래요?
음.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시키는 대로 하시는데 이게 좀 영어에 자신감이 있으신 분들은 So today I'm
네.
음.
going to talk about English presentation
맞아, 맞아요.
아, 영어에 자신감 있는 분 맞죠?
at 3프로 TV. 그러니까 영어는 잘해요.
네. 아, 영어 잘하는데.
맞아요.
이상하게 영어로 얘기하고 있는데 한글로 들리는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들이
한국말로.
<laughs> 네, 네.
있어요. 근데 이게 외국인들한테 보기에는 그게 그 달가운 표현법이 아닐 수도 있죠.
아.
그리고 보세요, 지금 today 하면서 얼굴 흔드는 거.
네. 네.
음,
그게 사실 라이브 컨퍼런스가 쓱 지나가면 괜찮아요.
예, 예.
근데 이렇게 딱 bust shot 하나 받아서 클로즈업 들어가는데 이거 얼굴 이렇게 되면 눈
맞아요.
아.
eye contact도 안 되고 이제 그런 자잘한 디테일들을 이제 못 맞추시기 때문에 이게 카메라에서 볼 때 되게 어색해 보이는 경우들이 있죠.
맞아요.
아, 뭐 예를 들어서 연극 배우나 그리고 영화 배우나 이제 카메라 배우나 이렇게 나눠봤을 때는 연극 배우는 이제 멀리서 이렇게 보니까 액션도 되게 크고
네,
맞아.
막 이렇게
맞아요.
맞아요.
했을 때도 되게 자연스러운데 영화 배우는 또 표정 같은 디테일이 또 살아있어야 된다, 이렇게 좀 차이가 있는 것처럼 비대면으로 이제 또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도 프로페셔널한 게 좀 티가 날 수 있고 또 덜 티 날 수도 있고 이런 게 있다.
맞아요. 네, 그렇죠.
좋습니다. 자, 그래서 언택트로 진행되는 거, 사실은 언택트 요것도 콩글리시죠? 네, 언택트가 콩글리시입니다.
콩글리시입니다.
예.
콩글리시라기보다 저는 이제 그냥 영어에도 신조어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는. 그러니까 원래 그 콩글리시는 건 맞아요.
맞아요. 막
근데 이제 외국에서도 미국에서도 이제는 언택트라기보다 거기는 ontact를 더 많이 써요.
그렇죠.
ONTACT를 더 많이 쓰고 ontact, 그죠?
Ontact가 아니라 ontact를
온라인 할 때 on 네.
온라인하고 contact를 합쳐서.
합성어서.
근데 사실 ontact에도 이제는 너무 시간이 <laughs> 오래됐기 때문에 알아는 듣습니다. 알아는 듣고 저희도 실제로 뉴스 방송할 때도 사용할 때도 있어요. 네,
음.
그래요.
이거에 대해서 한국에서는 사실 그거를 쓰는 경우들이 되게 많고 예전 그렇죠.
한국에서 만든 말이죠. 네.
그래서 초기에 왜 K 방역하고 외국에 많이 나갔을 때는 ontact가 아니라 untact라고 제일 많이 나왔었죠.
맞아요. 언택트.
네.
이제는 뭐 K 콩글리시에서 외국인들이 그걸 받아들이는 그런 문화가, 예전에는
네, 맞아요.
그렇죠.
우리나라가 뭐 잘못 쓰면은 아 그거 아니다 이랬는데 이제는 우리가 문화를 만들어 나가니까 우리가 쓰면은 우리가 맞아 이러면은 아 그래요 우리도
그렇죠.
맞아요.
우리 거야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쓸게요 하고 <laughs> 써버리는.
통역할 때도 되게 보수적으로 맨 처음에 코로나 터졌을 때는 non face to face로 다 그렇게 길게 mouthful하게 썼었는데 이제는 언택트 하니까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저희가 만드는 거.
참 이거 만들고 나서 좋아진 게요. 뉴스가 간결해졌고요.
네, 길잖아요. Non face to face.
이게 non-face-to-face online event, 의미 없는 그냥 언택트 이벤트인데 그거를 non-face-to-face online event 이렇게 해버리면
음, 맞아요.
네.
너무 길어요.
입도 바쁘고.
네, 자,
K 단어 우리가 만드는 거 열심히 또 세상에 쓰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온택트, 언택트로 해서 온라인으로 할 때는 어쨌든 그런 팁들, 스토리텔링식으로 조곤조곤하게 얘기하는 게 좀 많이 먹힌다.
네, 그렇죠.
그리고 작은 뭐 이렇게 디테일도 막 흔들고 뭐 이렇게 막 그런 것들이 좀 티가 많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아, 그거 하나는 꼭 말씀드릴게요.
네.
이게 사실 아까도 하는 것은 eye contact에서 영상으로 보면 사람들이 대부분 이제는 이런 큰 화면으로 안 보고 다 이걸로 본단 말이에요. 그죠?
모바일로.
이걸로 보고 있는데 본인이 보고 있는 눈이 자꾸 이렇게 흔들리게 되면요.
아.
보는 사람도 자기도 모르게 그 눈을 따라가요.
음.
그러면 눈동자에서 왔다 갔다 하면 쉽게 지칩니다. 눈이 피로해지고. 그래서 가능하면 차라리 움직일 거면 크게 한번 움직이고 쉬시는 게 낫지, 얘기할 때마다 뭐 이렇게 고개를 흔들린다라든가. 많은 분들이 이거 아니면 이거 이거 되게 많이 해요.
<laughs> 이거 이렇게도 많이 해요?
네.
근데 그것도 또 불안하셔서 그런 건데 그런 거를 습관적으로
그렇죠.
긴장하니까, 예, 긴장하니까.
긴장하니까 그런 걸 좀 의식적으로 좀 고치려고 많이 좀 노력을 해야 된다.
네. 그렇죠. 그리고 손가락 같은 경우는 이게 손을 이렇게 놓으면 이제 좀 CEO 분들은 아니면 좀 높으신 직책에 계신 분들은 이런 걸 많이 주제를 해봤으니까 할 때 "So today we're going to talk about a certain certain project" 할 때 손이 가만히 있어요.
네.
근데 안 그런 분들은
아, 심슨처럼. Like Simpson, yeah.
Exactly. 그 손가락을 가만 두질 못해요. The best thing to do if that happens is hold a pen.
음.
Hold a pen. That's what I do.
잡고 있으면 안 움직여요. 의외로 이게 그리고 펜
펜 돌리면 어떡해요?
이렇게 <laughs>
손가락을 잘라요, 그냥.
이렇게 펜 돌리고 있으면.
손가락을 자르다니요. 아, 이거 타짜?
근데
<laughs> 쌤.
근데 이게 뭐라도 하나 쥐고 있으면 심리적으로 안정이 된다
<laughs> 네.
맞아요.
그러더라고요. 특히 서 계실 때 우리 뭐 방송하는 분들은 안정적이잖아요. 근데 빼라 그러면 손 어떻게 하지?
안 봐도 들고 있죠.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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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너무 많아요. 근데 이때라도 뭐 하나 들고 있거나 마이크를 들고 있거나 펜이라도 하나 들고 있으면 요게 안정화가 된다는 거죠. 그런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it looks professional on the screen, right?
Exactly.
그래서 좀 프로페셔널해 보이는 그런 효과도 있기 때문에 펜 하나 또 들고 있는 거. 저도 항상 펜 들고 있잖아요. <laughs> 손이 심심해서 그런 거거든요. 이게 이미지상으로도.
그렇죠.
아, 그런 팁이 또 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트렌드의 변화 세 번째 뭐가 있을까요?
이거는 이제 내용에 관련된 건데요. 아까도 잠깐 말씀드리다 말았는데 예를 들어서 뭐 그레이스 쌤,
이게 뭘까요?
네.
let's say you are to advertise a new phone,
New form.
Advertise new phone.
new smartphone.
Yeah.
What are you going to talk about?
How it's gonna work, the price,
The functions.
그렇죠? 스펙들, 디자인
design.
Design.
그게 먼저 나오기는 해요.
네.
요새도 팔 때 그거 먼저 나오긴 하는데 근데 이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럼요.
그걸로 뭘 할 수 있느냐? What kind of experience can you have? What can you share with your family, with your friends? 뭘 할 수 있느냐가 중요해요.
아.
카메라 옛날에는 뭐 얘기했냐면요. 화소수 얘기했고요.
맞아요.
네.
그다음에 이게 무슨 refresh rate라 해서 얼마나 이게 잘 넘어가는지 뭐 이런 것들을 얘기를 했다라면 이제는 화면이 커져서 더 많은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다. For example, you do a lot of video conference, right? 그러면 전화를 할 때 요만한 거보다 wide 카메라를 갖고 있으니까 아마 최근에는 어떤 광고에도 그랬는데 한 명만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세네 명이 같이 뒤에서 볼 수 있고 더 빨리 연결이 될 수 있고 이런 것들.
음.
그리고 뭐 카메라 사진 찍을 때 특히 여성 selfie 오늘 많이 찍으시나요?
아.
Do you a lot of selfies?
네. <laughs>
아, 그래요?
보통 찍을 때 몇 번 찍어요?
그럼요.
한 2,000번?
한, 그쵸.
그죠?
네. 월, <laughs>
<laughs> 카메라가 나 좀 죽여줘. Please kill me.
네.
그것처럼 진짜로 카메라 요새는 그런 function들이 있어요. 한 번 찍으면 그게 라이브라 그래갖고 아예 동영상처럼 찍어서 거기에서 원하는 샷을 딱 고를 수 있고 그게 누르면 거기에서 필터링은 뭐든 다 해서 그러니까 one button으로 여러분들의 it makes your social life, social media life a lot easier.
맞아요.
그러니까
음.
아.
옛날에는 그거 사진 2,000번 찍어서 그 중에서 하나 고르고 필터링하고 이거 턱 깎고 눈 크게 하고 그리고 이거를 또 다시 인스타 올려가지고 거기서 이거 다 했잖아요.
보정하고. <laughs> 맞아요.
네.
맞아요.
그거 이제 one stop에
아, 원스톱에.
음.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좀 이제 많이 강조를 하는 거죠. 라이프스타일.
실제로 제품을 쓰는 클라이언트들의 그런 니즈랑 실생활의 그런 라이프스타일 이런 거를 좀 공감대를 형성해가지고
음.
그렇죠.
그거를 계속 어필하는군요.
맞아요.
자동차 같은 경우도 옛날 같은 경우 뭐 마력이니 아니면 제로백이 얼마니 이렇게 요즘 사람들이 하기도 어려운 것들이었는데 옛날 요새는 뭐 그냥 스마트 키 안에서 이거 하나 다 된다. 요거 하나 누르면 일단 차가 다 켜져 있고 예열돼 있고 에어컨 빵빵하게 나오고 그렇죠.
캠핑 갈 수 있고 이런 것들.
차박하고.
차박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뭐 home appliance 같은 것들, 가전제품들 이런 게 다 차에서 연결이 돼서 차에서 이제 갈 때 버튼 하나 눌러놓으면 집에 가기 전에 이미 세탁기 돌고 있고 왜냐하면 세탁기를 가기 전에 켜놓고 나가면 그러면 이게 안 마를 거 아니에요.
네.
근데 도착하기 1시간 전에 눌러놓으면 집에 가서 그거 말리기만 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나 아니면 에어컨 미리 켜놓는 거 이런 그런 라이프스타일에 대한 것들을 훨씬 더 강조를 많이 한다라는 거죠.
그럼 이전에 지금 배웠던 팁처럼 그런 스토리텔링, 조곤조곤하게 얘기한다라는 개념에 여기도 좀 많이 포함이 되네요.
네.
그러니까 상대방의 라이프스타일이나 우리가 공감대를 살 수 있는 것들을 계속 좀 스토리텔링을 하는 그런 방식이 굉장히 유효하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항상 어떤 영어 스피치 수업을 하든 제일 먼저 물어보는 게 있어요. 모든 제 학생들한테. What's the difference between reading and speech? 뭐가 다를까요?
Speech, reading,
Eye contact.
Speech versus reading. Eye contact. Okay.
Eye contact.
공감대.
공감대. Because why? 그게 왜 필요해요?
Because reading is
Deliver 전달하니.
Deliver to whom?
아.
audience.
Thank you.
아, 네.
Reading은 audience가 필요 없죠. 스피치는 audience 필요해요.
audience 필요하죠.
음.
그래서 audience를 항상 생각하고 얘기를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두 가지가 예를 들어서 직장 상사나 바이어한테 할 때는 저 라이프스타일이 뭐 다 필요 없어요. 이거 얼마에 팔 거고 이게 얼마나 예상 세일이 얼마나 되고
<laughs> 맞
아,
그냥 팩트만 얘기를 하면
음.
네.
되는데 그것보다 이제 audience한테 실제 고객한테 end client한테 갈 때는 end consumer한테 갈 때는 훨씬 더 그 사람들의 구매 욕구를 자극시키는 근데 그게 더 이상은 그 기기의 스펙이나 이런 것들이 아니라 이걸 통해서 이
음.
뭘 할 수
사람이 뭘 쉽게 할 수 있는지.
음.
있는지.
사람들이 그리고 요새는 생각하는 거 싫어해요. 그냥 이거 뭐 하는데, 이 버튼은 뭔데, 바로 얘기를 해주길 원하지.
맞아요.
그리고 심지어 이 버튼이 뭔지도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아.
그러면 이 버튼으로 이렇게 하면 돼.
아.
그럼 이걸 할 수 있어. 이렇게 간결하게.
그럼 뭐 게임 뭐 핸드폰이라고 치면은 아 이게 무슨 뭐 GPU, CPU 뭐 요거 어쩌고 저쩌고 뭐 그런 얘기 하기보다는 아 이거
그렇죠. 그건 우리끼리만 알잖아요.
맞아요.
배틀그라운드 돌아갑니다. 뭐 무슨 게임 돌아갑니다.
그렇죠.
맞아요.
이런 식으로.
바탕화면에서 요거 하나 들어 롤 요거 하면 끝이에요. 막 이런 것들.
아.
스피치도 간결하게 써야 되고 그렇죠.
직관적으로.
아.
직관적으로.
음.
그 다음에 또 두괄식.
두괄식.
우리나라 분들은 항상 중요한 걸 마지막에 얘기해요.
네.
맞아요.
이러이러해서 그래서 이렇다. 저는 그래서 항상 강호동 씨를 얘기합니다. 강호동 씨 딱 처음 봤을 때 뭐가 제일 먼저 보여요?
강호동이요?
나 김태균 씨나 공통점이 있죠.
머리 크기.
Thank you. 멀리 있어도
<laughs> 아, 진심이에요.
<laughs> 아,
<laughs>
아, 죄송합니다.
맞잖아요.
네. <laughs>
아.
<laughs>
아니 근데 그게 있어요. 멀리서 봐도 얼굴이 제일 먼저 눈에 띄는 사람들 있잖아요.
음.
뭐 장동건 씨 같은 경우도 잘생긴 분들도 다 얼굴 깡패인 게 빛이 나서 그런데 마찬가지예요.
음.
문장 아무리 미사여구 좋은 거 만들어 놓고 마지막에 놓으면 소용없어요. 무조건 중요한 건 앞에다 갖다 놓고 그 다음에 그게 왜 그런지를 설명해 줘야 듣는 사람도 훨씬 더 쉽게 다가갈 수 있다는 거죠.
맞아요.
제가 해외에 있을 때도 가장 저의 스피치에 가장 좀 특징적으로 제가 좀 포커스를 뒀던 거는 하고 싶은 말을 먼저 그냥 강하게 딱 던지고 시작, 나머지 이야기들을 풀어가는 거였거든요.
그렇죠.
그 부분을 좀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자, 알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트렌드의 변화 4로 가면, 아, 이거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요즘 진짜 차세대 신기술에 대해서 뭐 반도체, 2차 전지, 뭐 신재생 에너지 등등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음.
네.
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